안녕하세요. 장보경타로입니다. 운세 달리겠습니다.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나이트가 나왔죠. 어떤 좋은 제안이나 내가 어디에 이런 걸 프로포즈 이런 거 하러 갈까요? 어떻든 나한테 좋은 제안, 이렇게 해보자 저렇게 해보자, 어떻든 프로포즈 받을 수도 있고, 연애운에서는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한테 누가 누군지 모르지만 좋은 제안, 행복한 제안, 어떻든 기쁜 소식이 오지 않을까 보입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19번 선이 나왔죠. 선은 다 돌봐주고 이루고 이제 행복한 거죠. 어떻든 남녀가 포옹을 했기 때문에 좋은 거겠죠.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선 카드가 나와서 선에 태양빛 아래서 정말 활짝 기쁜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여사제 사인이 나왔죠. 비밀을 간직해야 될까요? 나의 속내를 드러내지 않을까요? 어떻든 여사제 사인은 문서 같은 걸 조심해라. 아무리 믿는 사람, 은행, 보험 이런 사인할 걸, 깨알 같은 글씨도 잘 살펴야 되지 않을까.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여사제 사인이 나와서 문서 같은 거 조심하시고, 어떤 문서는 좋은 거일 수도 있잖아요. 어쨌든 문서만 조심하시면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완즈텐이 나왔죠. 오늘 업무가 많을까요? 일이 많을까요? 어떻든 이걸 다 짊어지고 가기엔 힘들겠죠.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완즈텐은 내가 일 욕심도 많고 남에게 맡기기도 힘든데 너무 힘드시면 쉬엄쉬엄 가야 되지 않을까요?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에이스컵이 나왔죠. 에이스컵이 나와서 서로 소통, 커뮤니케이션, 힐링이 되지 않을까, 대화가 되지 않을까, 어떻든 유유히 물처럼 흘러가지 않을까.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에이스가 나와서 컵처럼 우리 마음도 그냥 순리에 따르게 유유히 편안히 흘러가는 날이 아닐까 보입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는 완조가 나왔죠. 오늘은 서로 탁상공론 움직임, 서로 이야기를 주장하는 게 많을까요? 어떨까요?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완조가 나와서 서로 주고받고 일도 많을 수도 있고 어떻든 움직임이 많은 날, 나의 주장을 펼치는 날로도 보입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선 커브가 나왔죠. 커브가 나와서 커브는 어제도 커브가 나왔네. 어떻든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마음이 상했다, 풀렸다 뭐 하는 내 마음 컨트롤을 잘해야 되지 않을까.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의 마음을, 멘탈을 강하게 하시고 뭐 다 더 이 또한 다 지나가고 더 힘든 일도 다 겪었는데 뭐 어떤 마음 조금 상한 거를 잘 컨트롤을 잘 해보시면 어떨까 보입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컵7이 나왔죠. 컵 7번이 나와서 모든 거에 내가 내 뜻대로 될 것 같지만 약간 마음을 비워보시면 어떨까. 컵7은 일단은 너무 이제 내가 너무 꿈꾸고 계획하는 게 이제 내 맘대로는 안 되니까 한두 개 초이스 해보는 걸로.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7이 나와서 컵7은 한두 개만 초이스해서 내 걸로 만들면 어떨까요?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완주삼이 나왔죠. 어떤 기다리고 꿈꾸고 계획하는 게 있을까요? 어떻든 열심히 기다리다 보면 성공하고 버티다 보면 이 또한 다 지나가고 어떻든 큰 계획을 세우고 기다리는 날로 보이죠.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완주삼이 나와서 기다리고 계획하고 성공하는 날이 멀지 않아 보입니다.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선 저스티스가 나왔죠. 어떻든 정의 카드는 요행을 바라지 않고 깐깐하게 어떻게 뭘 해야 되지 않을까. 어떻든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냥 공정하게 가야 되지 않을까. 그냥 하늘에 맡겨야 되지 않을까. 어떻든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균형과 밸런스가 나왔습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선 여황제 카드가 나왔죠. 오늘은 풍요롭고 놀고 싶고 풍족하고 그럴까요? 어떻든 여황제는 풍요의 끝판왕으로서 그동안 개띠분들 운세도 그렇게 막 좋게는 안 나왔던 것 같아요. 며칠 좀 괜찮아 보인 것 같기도 하고 풍요롭게 오늘은 마음 편히 행복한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Lovers가 나왔죠. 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다 사랑으로서 감싸고 사랑으로서 풍족하고 용서하고 껴안고 쓰담쓰담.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Lovers에 풍요롭고 사랑스럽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운세 달렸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